오늘 수업 내용은 키 홀더를 할 거예요. 키가 가방 속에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해서 찾기가 힘들은데 키를 넣고 가방에 넣으니까 찾기도 쉽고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키홀더를 수업을 할 거예요. 오늘의 준비물은 삼 호 코바늘, 가위, 요 열쇠고리하고 이렇게 해서 시작하겠습니다. 사슬을 열네 코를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안녕하세요. 뜨개질하는 차효순입니다. 지금 입은 것도 제가 뜬 거거든요. 떠서 입다 보니까 저만의 작품이잖아요. 세상에 없는 작품을 입고 다니다 보니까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. 자긍심도 생기고, 남들이 어 이거 어디서 샀어? 아, 산 게 아니고 내가 뜬 거야 이러니까 다들 놀래요. 감탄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뜨개를 하고 싶고 또 주변에도 널리 알리고 싶고 그렇게 해서 자꾸 하게 되더라고요. 한 코짜리가 열두 개 가야 돼요. 열두 개.
이게 두 코짜리 빼고 하나, 둘, 셋.
네, 열두 개. 손놀림으로 해서 두뇌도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치매 걸릴 확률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서른다섯, 서른여섯 맞았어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지금 여기까지 뜬 거거든요.
네.
뭐든지 만들 수 있어요. 이런 것도 제가 떠서 다 붙인 거고요. 일상적인 가방 같은 거, 모자, 이런 소품, 이제 수세미 주변에 다 선물로 다 드리고, 겨울에 목도리, 외투, 조끼 같은 거, 일상생활에서 쓸 수 있는 그런 모든 거는 다 할 수 있죠. 사슬 또 하나 뜨고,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다가 또 짧은뜨기.
네. 네. 아.
코수를 세다 보면은 이제 코수가 하나가 틀리면 이제 작품이 안 되니까 거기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잡생각이 없어지고 나만의 세계에서 얘 몰입하다 보니까 생각이 정리가 되면서 활력소가 되면서 다시 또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그런 좋은 뜨개질이다.
지금 여기 세 개는 맞는데, 그죠? 차효순 선생님 말고는 더 재밌게 카네이션 키링 같은 거 새롭게 배우고 주변에 선물을 하면 너무너무 좋아해요. 뜨개질을 또 이렇게 하면서 그런 게 아마 저도 행복한 것 같아요. 또 쉽게 또 가르쳐도 주시고 하나하나 배우다 보면 이제 물건이 하나가 다 완성이 되잖아요. 그거 완성이 됐을 때의 그 기분은 뭐 뭘로 말할 수 없어요. 진짜 너무 너무너무 좋아요, 그게.
같은 자리에 두 번을 넣으라 그랬어요. 그냥 짧은뜨기 뜨고 또 그냥 넘어가고.
그럼 넘어가면 이- 아 그때는 또 다시 고리를 만드는 거구나.
그렇지.
선생님 맞는 거예요? 제대로 된 거예요?
음, 되고 있어요.
저는 원래 똥손이거든요. 근데 옆에 좋은 친구가 있으니까 선생님이 뭐든지 도움을 주시는 거예요. 어느 선생님을 만나느냐가 중요하잖아요. 아무리 못하는 분도 누구한테 배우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집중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집중하지 않으면 안 만들어지니까 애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.
이렇게 해서 일곱 무늬가 만들어졌습니다. 고리를 여기다 달아서 단추 정리를 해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키홀더 마무리가 됐습니다.
생각이 정리가 안 된다든지 집중력 있게 할 수 있는 게 뜨개질이니까 하고 싶다면 얼마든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휴먼북을 통해서 오시면 제가 재능 기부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